어떻게 막지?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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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망했어. 아. 자, 안녕하세요. 오늘 한번 컨텐츠를 해볼 내용은, 오늘은 이제 다이아 도끼를 만들고 해가지고 흑요석을 캔 다음에 지옥 탐방기를 한번 가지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또 바쁘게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번 이제 방송 때 던전으로 가는 길목에 또 흑요석을 봐놨었거든? 그렇기 때문에 거기로 가서 흑요석을 몇 개를 캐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한 15개? 16개 정도 캐서 지옥문 만드는 것과 그 다음에 우리 인챈트를 하기 위해서 흑요석이 필요하다고 전 들었거든요. 그거 용을 미리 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laughs> 여기 흑요석이 있었거든요. 여기에서 안전하게 가운데서 그러면 11개만 캐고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야, 누가 여기서 자고 있으래, 이 자식아. 포탈을 만들 거잖아요. 포탈 위치를 어디다가 만들지? 어? 여기다 만들까? 야, 이 집에다 만들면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야, 이 집에다 만듭시다, 그냥. 딱이네. 가로 셋, 4칸. 딱 되네. <laughs> 야, 여기다 만들자. 자, 3칸. 어? 아니, 잠깐만. 이거 잘못 설치했는데? <laughs> 자, 여기 하나 설치해주고, 하나, 둘, 셋. 이렇게 맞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해놓고, 하나, 둘. 그 다음에, 야, 뭔 소리야? 소름 돋네. 야, 유리 사라져. <laughs> 둘, 셋. 됐죠? 됐지? <laughs> 야, 주민집을 뺏었는데, 주민집 뺏은 것도 모자라서 여기에다가 <laughs> 이걸 설치하고 있다. 어? 원래 주민집은 알뜰하게 사용을 해줘야 돼. 자, 이제 라이터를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터 재료가 뭔지 볼게요. 라이터 재료, 철과 부싯돌이 하나씩 필요하다. 부싯돌 하나랑 철 한 개. 자, 이제 라이터를 만들도록 할게요. 자, 라이터 생성. 아주 좋소. 자, 갑시다. Let's go. 아, 두근두근. 두근두근. 지형을 불러오는 중. 자, 왔어. 자, 왔어요.
어? 여기 어디야? 왜 이렇게 어두워? 일단 벽 뚫고 나가볼까? 자, 일단은 싸그리 다 캐줄게요. 이거 뭐 있으면 다 캐라고 하니까. 좀비 pigman 절대 건들지 마세요. 좀비 pigman은 어? 야, 잠깐만. 야, 조졌다. 야, 조졌다. 야, 막을 거 없어. 야, 막을 거 없어. 야, 막을 거 없어. 야, 막을 거 없어. <laughs> 잠깐만. 아, 씨. 야, 밖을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어? 야, 이거 밖을 나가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일단은 올라갑시다, 계속. 아이, 이중으로 뚫게 생겼네. 좀 여러분들 약간 좀 가보지 않은 설레이는 곳을 딱 이제 상상으로만 딱 할 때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 저는 이제 딱 지옥이라고 딱 했을 때 딱 상상을 했던 게 바로 그거였어요. 허벌판에서 뻥 뚫린 공간에 몬스터들이 이제 득실득실하는 막 그런 거를 좀 상상했거든. 내가 생각했던 건 이게 아니야. 어? 야, 씨. <laughs> 내가 생각했던 건 이게 아니단 말이야. 이거를 어떻게 막지? 어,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망했어. 아. 야, 여기 뭐야? 있다. 와우! 이거지. 이거지. 와. 경치 끝내주네, 아주. 떨어지라고요? 미쳤어? <laughs> 미쳤어요? <laughs> 야, 여기서 떨어지면 뒤져. <laughs> 인생 저녁이야, 인생 저녁, 걍. 야, 어디야? 야, 돼지야. 야, 이 돼지야. 어딨어, 너? 돼지야, 어딨어? 어디에서 걔 꿀꿀거리고 있냐? 야. 오! 아! 와. 와. 오! 야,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아!
와, 씨. 야, 잠깐만. 야, 어디로 떨어져야지 안 아프냐? 야, 거기 아프냐? 떨어지면 아프냐, 거기? 야, 거기 떨어지면 아파? 떨어져봐. 오, 쉣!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오. 아유. 아유, 하긴 오래되긴 했지. 오래되긴 했지. 야, 한 요 정도로 이제 지옥 탐방을 요 정도로 끝내볼까요? 이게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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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거 다리 아니야? 야, 이거 다리 아니야? 야, 누가 봐도 이거 다리인데? 야, 누가 봐도 이거 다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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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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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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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흥분했어. 잠깐만. 진정해. 러시아, 진정해. 자, 지금부터 다리를 만듭니다. 예. 지금 이제 다리 공사 들어갈 거예요. 못 본 척 하자. 일로 안 오겠지. <laughs> 야, 일로 오지 마라. 야, 야, 잠깐만, 일로 온다. 야, 일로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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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가네. 머스. 건물 안에 들어가는 곳 없어요? 건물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야? 없으면 만들어. 야, 없으면 만들면 되지. 야, 들어가. 그냥 들어가. 어? 어? 막혔네? 여기는 끝인가 봐요. 여긴 더 없어. 여긴 더 없어요. 일로 가봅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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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오! 야, 야, 다이아몬드 말갑바. 여기 일단 별게 없네요. 에이. 다녀왔다라는 표식을 해야 되겠어. 이거 길 잃어버리겠다. 오, 쉣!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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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아뷰, 아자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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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뷰. 확 그냥 아자뷰. 여기 또 있네요? 여기 뒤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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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네더 사막이 필요 없는 거네? 뭐 별거 없는데? 별거 없네? 야, 뭐 생각했던 것보다 우와, 우와 막 이런 게 없어. 어? 오, 쉣! 나 뭐 한 거야?
<laughs> 거미 인생 저격. 아, 너 일로와. 덤벼. 아, 아프다. 야, 잠깐만. 뭐야, 이거. 폐광 또 발견했는데? 아, 실화냐? <laughs> 폐광 킬러야, 폐광 킬러. 야, 또 폐광 탐험을 또 안 해볼 수 없지. 또 킹리적 폐광 탐험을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폐광 탐험이다, 이 말이야. 이제 석탄이랑 철이 굉장히 많이 부족한 상황. 아니, 이거. 어, 쉣! 오, 쉣! 야. 야, 야, 아, 잠깐만. 야, 오늘 뭐 운수 대통이냐? 야. 야, 얘네 싸우고 있냐? 야, 싸우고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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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너네들끼리 싸워. 그래. 그래. 야, 야, 몬스터 풍년이다, 진짜. 선로 만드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되겠네. 어? 아, 나 마우스 시부레. 씨, 진짜 마우스. 여러분들은 좋아하시겠네요, 시부레. 나는 진짜 죽을 맛인데, 지금. 아, 나 진짜 잠깐만. 아, 나 잠깐만 다시 가자. 그래도 다행인 거는 용암이 없어서 다행이긴 한데. 야, 조졌다. 여기 또 어떻게 올라가, 씨. 야, 여기 어떻게 올라가냐? 아, 야, 차라리 곡괭이 하나 만들어서 가져오는 게 더 빠르겠다. 아, 맞아. 지금 템을 찾을 때야. 지금 조졌어. 나 진짜 돌아버리겠다, 진짜. 아, 수연아, 진짜 너 진짜 왜 그러냐? 어? 꼭 잘하다가 왜 계속, 왜 맨날 똥 싸. 아, 똥쟁이 새끼야. 올라가자. 야, 횃불도 없어서 이거 설치도 안 되잖아. 아이, 조졌네. 내 아이템. 여기지? 여기, 어, 맞아, 여기야. 야. 야, 좀비야, 낄끼빠빠 해라, 너 진짜. 형 지금 급하다. 낄끼빠빠해.
나 여기 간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야. 잠깐만, 여기, 야, 여기 경험치가 버려져 있는데? 잠깐만, 여기다. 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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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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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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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닌가? 잠깐만, 지금 나 쉐이더 얘기할 때가 아니에요. 나 지금 아이템 먹어야 돼. 어허, 나이스. 야, 좀비 버려. 버려. Oh, shit. 야. Oh, shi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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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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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야, 먹고 돌아가자. 야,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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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중요한 거 많이 챙겼나? 아이, 많이 못 챙긴 것 같은데? 야, 일단은 형이 봐줬다. 야, 야, 이 거미 왜 이렇게 계속 따라오냐?
거미 왜 이렇게 계속.
거미 왜 이렇게 계속 따라와? 야, 나? 어? 야, 야, 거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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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야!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온다. 진짜 몰아버리겠네. 야, 어디야? 시참 아니에요? 야, 어디야? 아, 여기 지나갔던 기억이 난다. 그래, 여기, 어? 야, 여기 있다. 내 아이템! 내 아이템! 야, 드디어. 자, 드디어 철도를 깔 일이 남았네요. 점프, no no. 여기에서 출발 스타트. 내가 목숨 걸고 가져온 이유가 다 있다고. Redstone 걱정 말고 있어. 다 알고 있다고. 야, 일단 다 깔고 올라가자. 자, 꺾어. 아주 좋어. 아, 일단 지금 이렇게 설치해 놓은 것만으로도 좀 되면은 그냥 더 안 구워도 될 것 같거든? 자, 여기에서 시작하는 걸로. 그리고 이게 좀 뚫어 놓죠? 예. 뚫어 놓는 이유는 또 여기 빡 부딪히라고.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자, 내가 이거 하나 있었다 이 말이야. 여기에도 설치해줘야지 이거. 설치 완료. 자, 슉, 슉. 오케이, 좋아, 좋아. 안녕.
내가 전동 레일을 설치했어. 맞네, 맞네. 이제 됐겠지? 이제 됐겠죠? 여기다 일단 열차를 넣어놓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해봅시다. 아우, 너무 힘들었어. 오늘 참 많은 일이 있었었는데요. 물론 이제 재미있는 일도 많았었었고, 또 이제 웃지 못할 그런 일이 또 생기기도 했었었는데, 오늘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빠이빠이.